정부가 지난 9월 말 경제장관회의를 열고 장년층의 고용안정과 자영업자 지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은퇴 후에 준비 없는 창업으로 공급 과잉과 과도한 경쟁이 생겨 줄 폐업하는 것을 사전에 막겠다는 취지입니다. 현재 전국의 자영업자는 580만 명입니다. 그런데 준비 안 된 창업으로 매년 80만 명 이상이 폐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 없이 창업했다 폐업하다 보니 은퇴 자금이 날아가고 순식간에 저소득층으로 전락합니다. 정부는 이번 대책을 통해서 준비된 창업으로 안정된 성장을 이루고 나가서 폐업할 때는 신속하고 안전하게 하는 선순환 구조를 정착시키겠다는 것입니다. 늦었지만 구조적인 문제에 접근한 이번 자영업자 대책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까지 정부의 다양한 자영업자 대책이 큰 효과를 거두지 못했지만 이번 대책만큼은 실효성 있게 추진돼서 위기의 자영업자들을 반드시 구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영업자 줄폐업에서도 나타나듯이 현재 우리 사회는 소득의 양극화, 사회적 양극화 문제가 심각합니다. 여러 가지 대책으로 소득의 양극화와 사회적 양극화가 해소돼 나가야 할 텐데 이번 국정감사에서 각 상임위별로 관련 대책이 집중적으로 논의되기를 희망합니다. 양극화 해소와 사회통합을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국민적 논의를 통해 공감대가 넓혀져 나가는 국정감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NLL을 침범해서 긴장 사태가 조성된 것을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NLL은 우리의 젊은이들이 피와 죽음으로 지킨 우리의 절대 사수할 영토선입니다. 군은 안보태세 강화에 만전을 기해 주기를 바랍니다. 또 북한도 대통로를 열어가자고 한 만큼 신뢰를 쌓고 책임 있는 자세로 나와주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